할렐루야. 이 시간 다 같이 찬송가 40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러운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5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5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우리 성경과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람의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말이나 행동보다 우리는 노래로 표현했을 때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을 가장 잘 담아서 표현할 수 있는 도구가 바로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기쁜 감정이 있을 때, 어떠한 기쁜 일이 있을 때 그에 따른 또 노래를 우리가 듣게 됩니다. 또는 마음이 슬프거나 또 아픔이 있을 때 또 노래를 통해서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위로를 얻기도 합니다. 이처럼 노래는 우리의 삶의 한 일부분이고 또 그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기쁨과 슬픔과 아픔 여러 가지 감정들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게 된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 성전 건축에 관한 모든 재료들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솔로몬을 통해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전이 완공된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다 완공한 이후에 가장 첫 번째로 한 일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법궤를 바로 옮긴 일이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궤를 통해서 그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광야의 40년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법궤 가운데 임하셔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완성된 예루살렘 성전 그 가장 안쪽에 있는 지성소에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안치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어떠한 성전 기구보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바로 이 언약궤를 옮기는 것이 가장 먼저 시작되었던 것이죠.
이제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새롭게 건축된 성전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 뒤를 이어 온갖 종류의 성전 기구들을 가지고 다른 제사장들이 이제 함께 그 언약궤의 뒤를 쫓아 성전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들이 가지고 간 언약궤를 비롯한 모든 성전 기구들이 이제 있어야 될 각 자리에 배치가 됩니다. 이제 그러한 성전 기구들의 배치를 통해서 모든 성전 건축에 관한 일들이 끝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했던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 건축되었습니다. 그 모습은 매우 아름답고 웅장합니다. 그 성전의 모습만 바라보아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강력하게 느낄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의 언약궤를 비롯한 모든 성전 기구들이 각 자리에 배치되었습니다. 그렇게 바라던 성전 건축이 완성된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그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이 그 마음속에 충만하게 흘러 넘쳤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의 감격과 기쁨을 무엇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그 영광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을 통해서 그 감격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한 사람의 기쁨과 슬픔과 아픔의 감정을 우리가 노래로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듯이, 또한 노래를 통해 우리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아픔과 슬픔을 위로받을 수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도구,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가장 우리의 마음의 그 은혜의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탁월한 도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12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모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전에 성전이 건축되기 이전에는 다윗이 임시적으로 만든 그 천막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좁은 공간에 모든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각 반열대로 그들이 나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제사를 담당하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의 성전이 건축되어지고 완성되는 순간 더 이상 그들이 반열대로 나뉘어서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열대로 나뉘지 아니하고 모든 레위 지파 제사장들, 그 중에서 특별히 찬송을 담당하는 120명의 제사장들이 함께 모여 각종 악기들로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찬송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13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나뉘어짐이 없습니다. 모두가 한 몸이란 지체로서 하나님을 이루게 됩니다. 이전에는 나뉘어 찬송하던 제사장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합니다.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일을 지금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한 몸이란 지체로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가 가져야 될 모습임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함께 모여 기쁨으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본문 14절 말씀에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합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찬송하며 나아갈 때 온 마음과 목숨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의 산제사를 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한 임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영광의 임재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 은혜의 기쁨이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고 경험케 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 그것이 바로 그들이 마음과 뜻과 힘을 합하여 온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배를 드릴 때 일어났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지금 성전이 건축된 그 감격과 기쁨 가운데 그들의 마음과 뜻과 힘을 합하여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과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매주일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함께 모이기에 힘쓰고 함께 마음과 뜻과 힘을 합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일에 우리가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임재의 은혜, 하나님의 강력한 놀라운 은혜의 역사, 우리가 함께 그것을 경험하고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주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교회와 대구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이 시간 주님의 이름 세워 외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예배와 모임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써 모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과 직장 위에 하늘 물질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반기에는 더욱 기도 응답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명교회 다음 세대가 불꽃같이 일어나게 하시며 부흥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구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코로나19의 전국적인 확산을 막아주시옵소서. 속히 종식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라의 모든 분야가 정상화되고 국민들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국회를 통과하지 않도록 주님 막아주시옵소서. 한반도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자유평화 통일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예배가 다시 회복되고 힘써 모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솔로몬 시대에 예루살렘의 성전이 건축되어지고 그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과 기쁨을 그들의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으로 올려드리듯이 우리 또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주께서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의 감격과 기쁨 가운데 마음과 뜻과 힘을 합하여 영광의 찬송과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의 찬송 가운데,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은혜를 우리가 충만하게 누리게 해주시옵시고 더욱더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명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